여기 보면은 아무리 봐도 불에 그을린 것 같거든요? 와! 나 이거 손 썩는 거 아니지? 이거 한 번도 안 뜯어봤겠죠?
이십 년 된 키보드를 처음 분해하는 김정달, 험난한 여정이 예상된다.
와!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겼음. Membrane 저 한 번도 안 뜯어봤거든요? 오! 와! 이거 보셈! 와! 옛날에는 키보드 세척이고 그런 거 신경 안 썼잖아요. 그죠? 손에 먼지 엄청 많이 묻어. 본격적으로 뽑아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요런 얘는 도대체 뭘까요? 이게 콜라나 음료수 같은 거라면 옆에 이렇게 흘러 있어야 되거든? 커피 한 방울 딱 떨어진 것 같은데? 아, 머리카락 났어! 와! 머리카락 보여요? 사람 머리카락이야. 생고무 러버돔이 뭐예요? 러버돔이 뭐예요? 와, 진짜 개더럽다. 자, 엔터 뽑아보겠습니다. 와, 스테빌이 있어요. 그래도. 이거 신기하다. Membrane 알겠어요, 제가? 여러분 눈갱 해도 죄송한데 여기 양옆에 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스테빌을 끼우는 건가 봐요. 이 수많은 오물 사이에서 여기 홈을 발견해주세요. 윤활하면 스테빌 잡히지 않을까 그래도? 제가 비위가 강한 편이라 다행이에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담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담배 피고 똑 떨어지면은 요 위치 맞는 것 같거든요? 왜 과학수사하냐고요? 이거 보고 그냥 넘어갈 수 있겠어요? 이거? <laughs> 이런 씨비! 그리고 이 밑에 안쪽까지 V는 아작 났어요. 아주. 아, 여기 이렇게 막 털이 막 오메 이런 거 제 컨텐츠에 큰 도움을 주죠. <gasps> 어, 곤란하긴 합니다. 아, 맞네. 얘 여기 이거 딱 여기 이 자리잖아. 이거 담배 맞아? 난 그냥 소개하고 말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뜯고 있어. 와, 와. 난 솔직히 뜯고 싶지 않았거든? 이게 실물을 딱 보면 이게 더러운 게 보인단 말이야. 뜯고 청소요? 아, 저는 궁금한 게 여기에 있는 점들은 뭘까요? 이 곰, 이 곰팡이 아니에요? 아니, 점, 점이 있어. <laughs> 다 뜯었습니다. 아, 잠깐만! 와! 그냥 살짝 뒤집었을 뿐인데. <laughs> 와, 우리 집에 디엔에이. 와! 담배재도 있을 거 아니야, 여기에. 아, 몰라. 조졌어, 조졌어. 제조 연월 이일공오면은 이십일 년도 제조예요? 근데 이렇게 된다고? 아! <gasps> 이일공오 있습니다. 와, 너무 신기하다. 은근 견고한 애가 아니라 요즘 거보다 훨씬 견고할 수밖에 없는 게 이때는 막 두드려 패고 찝어 던져도 살아남는 애들이었어. 그 당시에 제품들은 고장이 나면 두드려 패면 살아났어. 컴퓨터도 그렇고 컴퓨터 막 한 몇 대씩 치고 모니터 치고 이러면 살아났었어. 그러니까 맞아야 정신 차리는 시대라서 튼튼해야 돼. 요즘 거는 맞으면은 진짜 맛 가잖아요. 아! 오만 가지 다 떨어집니다. 제 손에서 담배 냄새 나요. 이, 이 장갑에서 담배 냄새 나요. <gasps> 키캡만 뽑았는데, 야. 아, 이게 디티가 상남자의 키보드네. 와! 와! 와, 신기하게 생겼어. 발암물질들이 여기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게 러버돔이구나. 오, 너무 신기하다. 숫자 사가 적혀있는데 무슨 의미일까요? 죽어라? 와, 이렇게 이거 밑에 이게 그건가? 기판? 이거 떼면은 더 이상의 작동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과탄산소다. <laughs> 키캡 담가 놓게요.
표백의 효과가 좋은 과탄산소다를 들고 온 김정달. 과연 처참한 키캡을 살릴 수 있을까?
이거 보세요.
이게 없어지면 확실하게 오물이었던 것이다.
제가 스위치 세척도 아직 안 해봤는데 키캡을 세척... 와, 색깔, 여러분 색깔 바뀌는 거 보세요. <laughs>
너는 이천오 년생이니까 봐준 거야. 까딱하면 망치질 당했어.
아, 상판을 담가 놓을 수 있는 사이즈에 그게 없어. 과탄산소다 쓰세요. 와, 스텝이 깨끗해졌음. 야, 안에 보이세요? 깨끗해진 거? 와, 경계선이 있었는데 사라졌어. 한 번으로 만족하시나요? 어, 이게 뭐야? 여기 안 들어간 거 있네. 별로 더러운 키는 아니었는데 줄이 다 없어졌어, 여기. 한 번 더. 아, 가야지. 화장실 가서 씻고 올게요.
찌든 때 없애는 클리너를 아낌없이 퍼붓는 김정달. 깔끔하게 사라져주길 바란다 디티야. 지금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하는 건지 편집하면서도 의문이다.
하...
지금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드디어 그 시간이 왔습니다. 자, 삼성전기 디티 삼십오입니다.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려고 젠더를 샀거든요. 보라색이 키보드, 초록색이 마우스거든요. 이렇게 켜보겠습니다. 어? 불 들어온다. 오, 연결은 되네. 소름 돋는 거. 원래 이 색깔임. 원래 이 색깔임. 와, 이 줄 진짜. 어. 오, 이게 뭐야?
아, 이걸 뜯어버리네.
그냥 뜯기는데? 이제 조립을 다시 해볼게요. 이렇게 목욕을 시켰습니다. 옆면 이, 이거 보세요. 제가 얘를 다섯 시간 동안 과탄산소다에 담가놨어요.
뜯은 김에 스테빌까지 잡아보려는 김정달. 본인이 수리 전문 유튜버라고 밀고 있는 중이다.
와, 이게 잡힐까?
수리 전문 유튜버 김정달은 이사하자마자 전자제품 세 개를 박살내었다.
아니요.
따라하지 말라는 소리이다.
오!
이십 년 된 스테빌도 윤활제를 떡 바르면 잡히는구나.
됐다! 와, 많이 잡혔다. 와. 테트리스 한번 해볼까요? 얘가 얼마나 피지컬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인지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와, 이게 추억이라고? 와, 추억 쓰다. 아, 잘못 났어. 아.
모니터에 지문이랑 먼지나 좀 닦는 건 어떨까요, 정달씨. 상당한 기합이 느껴지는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멋지다, 김정달. 어, 이걸 가나 가는 건가? 일 등하는 김정달 볼 수 있을까요?
오! <gasps> 뭐야! 추억이 괜히 아름다운 게 아니에요. 와, 저 손가락 너무 아파요, 지금. <laughs> 와, 진짜 아파, 근데. 와, 그래도 이걸 했습니다. 박수.